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1장 1절부터 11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1절부터 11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함께 교독하실 때에 제가 먼저 읽고 성도님들 교독하시고 마지막 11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우애를, 형제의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족한 줄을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다 함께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오늘 베드로 후서 1장 말씀 오늘부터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베드로후서 말씀 속에서 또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과 그 계획들이 환히 밝혀져서 또 남은 6월도 주님과 함께 넉넉하게 이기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이들이 성장하는 것, 그리고 아이들이 성숙하는 것, 그런 것들을 볼 때면 참으로 기쁨이 됩니다. 저는 어렸을 때 이렇게 옷을 잘 골라 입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어머니에게 어머니, 엄마, 오늘 뭐 입어요? 오늘 날씨 어때요? 이렇게 했는데 놀랍게도 지금은 제가 스스로 옷을 골라서 입고 다닙니다. 네, 놀랍죠? 오늘 이 옷도 스스로 골라 입은 거예요. 사람이 점점 성숙해지면 자신이 입을 옷도 알게 되고 날씨도 미리 체크하고 온도도 미리 체크해서 우산도 미리 챙기고 또 이런 겉으로 드러나는 것 외에도 삶에서도 언어적인 부분에서 행동적인 부분에서 여러 가지 성숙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이 참으로 또 부모님이 자녀를 볼 때 기쁨이 됩니다.
또한 이것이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뿐만 아니라 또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도 자녀된 우리들을 보실 때에 성도가 성장하고 성도가 아름답게 성숙되어지는 것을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새벽을 깨우고 말씀을 들으시며 나아가고 또 내가 그렇게 하기 싫지만 하나님 말씀 듣고 또 그렇게 부단히 말씀 가운데 애쓰는 모습들이 하나님께 참으로 기쁨이 됩니다. 베드로후서도 이와 같은 면에서 베드로가 오늘 이 서신서를 읽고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베드로후서를 시작하면서 귀한 성장과 성숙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베드로후서를 설명해 드리자면 베드로가 베드로전서에 이어서 두 번째로 쓴 또 서신서입니다. 또 이 서신서는 1장에 보면은 자신의 임박한 죽음을 또 예견하는 모습이 나타내지는데요. 그래서 그가 처형당한 로마에서 쓰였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후서는 수신자가 명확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베드로전서와 동일하게 소아시아에 흩어진 유대인들과 이방인 성도들을 위하여서 쓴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베드로후서에는 큰 강줄기처럼 이렇게 흐르는 주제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고 바라보면서 이단들과 끝까지 싸워 이기라는 것이 바로 이 베드로후서의 큰 강줄기입니다. 베드로후서가 쓰였을 당시뿐만 아니라 지금도 정말 곳곳에 많은 이단들이 있죠. 이단들을 보면은 참 사람을 속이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취하는 모습들을 보면 때로는 화가 나기도 하고 마음이 참 아픕니다. 저도 가장 오래된 사랑하는 친구를 이단에게 뺏겼는데 지금도 기도 중입니다. 참으로 저뿐만 아니라 또 이단에 대해서 경계하고 또한 그러한 가족분들도 있을 텐데요. 그리고 온전한 신앙 위에 다시 서기를 간절히 기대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 이 베드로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러한 우리의 믿음을 흔들리고 있는 흔드는 여러 가지 것들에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는 것은 바로 이단을 아는 것도 참 중요하죠. 또 그렇지만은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믿고 있는 진리를 더욱 알고 확신하는 것이 더욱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리 안에 든든히 거하고 있으면 이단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똑같이 아이들이 문 밖에서 아빠다라고 할 때에 그것이 아빠인지 아닌지 원래 아빠를 이해한다면, 아빠 그럼 제가 몇 살이에요? 아빠는 어디에서 태어났어요? 자녀가 아버지를 알면은 밖에서 아빠와 같이 낮은 음성으로 누구가 불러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아빠가 누군지 알기 때문에, 아버지가 누군지 알기 때문에. 아무리 달콤한 유혹을 해도 문을 열어주지 않는 것처럼 진리 안에 거하고 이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리고 그분을 확신하는 것이 바로 신앙의 믿음 위에 든든히 서는 것으로 아주 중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진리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우리를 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어주셔서 나의 죄로 인하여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것을 믿는 것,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천국에 들여보내주신다는 그것을 바로 믿는 것이 바로 이것이 진리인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령님의 음성으로 또한 이 구원을 더욱 확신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데요. 오늘 베드로는 성도들이 이미 받은 것을 기억나게 하면서 이 서신서를 써내려갑니다. 1장 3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무엇을 받았는가? 3절에서 4절 말씀을 보니까 생명, 경건에 속한 모든 것, 지극히 큰 약속이라고 말합니다. 이 구원은 우리의 노력이 아닌 예수님의 대속하심과 공로 덕분이죠. 4절의 약속이라고 표현된 것, 즉 생명을 주신다는 약속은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경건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육신의 정욕을 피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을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그것을 주신 것을 기억나게 하게 하고 있습니다. 즉 영적 성숙은 생명을 주신 약속을 믿음으로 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가 이룰 영적 성숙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베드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성도들에게 소개하는데요. 1장 5절에서 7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여기서 말하는 내용들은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보여주는 모습들입니다. 이 지식, 성령을 통해 생겨나며 하나님의 인격과 말씀에 초점이 맞춰진 영적인 지식을 말합니다. 이전에는 없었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님께서 부어주시는 지혜와 지식들이 말하는 것이죠. 절제라는 것은 자신의 정욕을 절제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 따라가던 것, 세상 사람들이 따라가던 것을 이제 그 정욕을 제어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인내란 무엇인가요? 지탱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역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견디는 것이죠. 경건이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모습을 말하며, 형제의 우애와 사랑은 다른 사람을 돌보며 다른 사람에게 최고의 선을 행하며 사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삶이, 이러한 성숙된 삶이 나타나지 않는 모습을 영적으로 진단을 해주고 있습니다. 청진기를 영적인 그의 영혼에 대고 진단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냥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모습이 아니라 이러한 모습을 갈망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나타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무엇이라 진단하는가? 바로 8절부터 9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영적인 맹인이라고 진단을 해주고 있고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은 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구원받은 것에만 멈춰 있는 경우들이 있지요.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라 라는 것에 대한 것을 외면한 채 영적인 성장과 성숙 없이, 열매 없이, 변화 없이 어린아이처럼 살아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성장이 없는 자들에게, 성숙이 없는 자들에게 본문에서 베드로가 그의 성도들에게 하는 표현은 바로 이 영적 성장과 성숙이 없으면 영적 맹인과도 이어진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길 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피하라는 마음으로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영적 성숙이 없는 자는 특별히 자신이 구원을 받아서 이미 죄가 깨끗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잊은 채 자신이 죄인 되었음, 자신의 죄에만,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무엇을 이루셨는지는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것이라고도 말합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때로는 구원의 감격도 사라지고 또 교회 생활만 하고 있다고 느껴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제가 청소년 시절에 그 수련회에 가면은 자주 들은 말이 있는데요. 또 예수님 만났던 그때로 돌아가야 된다. 첫사랑을 회복해야 된다라는 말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저는 첫사랑의 뜨거움을 회복하려면 예수님의 처음 만났던 당시를 회상하고 기억하며 눈물을 흘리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기억이 자꾸 잊혀지고 또 기억은 왜곡되기 마련이잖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때를 기억하라라는 것, 물론 이것도 매우 중요한 말이지만은 오늘 본문은 바로 구원받은 자가 영적으로 성장할 때에 그의 믿음이 더욱 굳건하게 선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진단하는 영적 맹인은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게으른 것, 또 영적 맹인은 자신의 죄가 깨끗하게 된 것도 잃어버리는데 이것을 피하기 위하여서 베드로가 이어서 10절과 11절에 이렇게 요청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영적으로 성숙해지는 방금 전에 5절부터 7절 말씀의 그 과정 속에서 어떻게 더욱 믿음으로 굳건해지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5절부터 7절에 나타난 그 것들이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잖아요. 우리의 힘으로 생겨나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영적 성숙과 영적 성장을 위해서 그것에 갈망하는 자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지 않겠어요? 내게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납작 엎드리지 않겠어요? 겸손하지 않겠어요? 그러한 자는 하나님 그에게 믿음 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고 사랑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경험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더욱 알게 하셔서 그분의 뒤를 바짝 따라갈 수 있도록 그분을 더욱 알게 하시고 힘 주시고 각별하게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겠어요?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되어지고 성장해 나아갈 때 우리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기도하고 매달리고 하나님께 간절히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이 더욱 만나주시고 사랑과 은혜를 더욱 부어주시고 경험시켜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귀한 행동들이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하고 또 이단과도 같은 헛된 사상들로부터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라고 저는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하고 성장될 때에 하나님께서 도우심고 경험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고, 또한 이런 우리들의 모습은 우리 주변에 있는 가족들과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과 또 목장의 목원들과 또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또 직장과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구원받은 자라는 또 귀한 증거가 되어집니다. 베드로는 이런 영적 성장과 성숙을 이루며 달려갈 길을 마친 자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이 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도 이 구절을 읽으면서 너무 신나고 기뻤는데요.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영원한 그 나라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도록 간신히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이 믿음의 길에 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넉넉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은혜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을 부르시고 여러분을 택하시고 여러분을 영원한 생명으로 약속하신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힘써 영적 성장과 성숙을 이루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아까 5절부터 7절 말씀에 나타난 것 다섯 가지죠. 예수님을 더 알기 위한 부지런함. 두 번째는 정욕을 절제하는 것. 세 번째는 끝까지 견디고 인내하는 것. 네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함. 다섯 번째는 형제를 그리고 자매를 돌보고 사랑하는 것. 바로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가 성숙되어져야 할 모습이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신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피로 말미암아, 그 보혈로 말미암아 깨끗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영원한 나라를 물려받은 상속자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구원의 확신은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옛 기억으로 회상하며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의하면 영적 성숙과 성장과 성숙을 통하여서 더욱 굳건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1절 말씀처럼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게 하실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있어야 할, 또 나에게 있어야 할 영적 성장과 성숙을 주님 아시지요? 혹시라도 우리가 그 영적 성장과 성숙을 남에게만 들이대는 잣대로 사용했다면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 앞에서 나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어쩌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렸던 이유는 어느새 사라진 성장과 성숙이 아니었는지 이 아침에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맹인이 되지 않도록 보혜사 성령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사 예수님을 더 알기 위해 부지런하게 하시고 정욕을 절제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우리가 겪고 있는 건강의 어려움과 또 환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끝까지 견디고 인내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시고 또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경건함을 허락하시며 우리 주위의 형제와 자매를 돌보고 사랑할 수 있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우리가 되고 우리 자녀들이 되고 우리의 부모님들이 되고 우리 목장이 되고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 제목 위에 함께 하십니다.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